안녕하세요. OIKOS 사회복지사 일 급 김진원입니다. 자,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을 준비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자신감을 갖게 하고 그리고 시험을 가장 정확하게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고효율 합격 절대 공식, 바로 육공팔공 법칙입니다. 자, 육공팔공 법칙이 뭐냐면 합격 점수는 전 과목 총점의 육 할, 육십 퍼센트만 넘기면 되는데 이백 문제 중에서 팔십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시험이 출제되었던 부분에서 다시 응용되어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다는 것이에요. 즉, 우리 시험이 나올 수 있는 범위를 크게 잡아보면은, 자, 여기서 우리는 육십 마리의 물고기만 잡으면 되는데요. 시험이 출제되고 있는 깊이와 폭, 이 범위를 정확하게 재단을 해보면, 자, 요 정도 돼요. 어, 즉, 유아풀장에 팔십 마리 내지 구십 마리의 물고기가 들어가 있고 우리는 거기서 육십 마리만 잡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 팔십 퍼센트에 집중하자 라고 하는 것이 육공팔공 법칙입니다. 실제, 실제 제가 계속해서 유튜브에 우리 기출문제 최, 최근 십육, 십칠 회 기출문제 분석하면서 신개념 출제 그리고 어, 기출논점에서 출제된 문제들 그 비율을 계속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요. 어, 분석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육공팔공 법칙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시험, 즉 합격을 공략을 해야겠는데요. 일 급 시험을 준비하시려고 하면, 어, 많이 망설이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즉, 우리의 적은 누구냐? 바로 사회복지사 일 급 국가시험인데 마치 거대한 거인처럼 보여요. 나는 왠지 초라하게 왜소해 보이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합격할 수 있을까? 자, 지피지기 백전백승. 그래서 일 급 시험을 이기려면, 즉 합격하려면 일 급 시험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적을 제대로 파악해야죠. 자, 일 급 시험이 이렇게 커 보이는 이유는 합격률 때문에 그러는데요. 합격률이 이천십오 년 거부터 이천십구 년까지만으로 보게 되면 삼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사십칠 점 삼 퍼센트, 뭐 이십칠, 삼십삼, 삼십사 퍼센트 이렇게 합격률이 높지 않죠. 근데 이건 응시인원 대비이고요. 접수인원 대비로 보게 되면 합격률은 더 떨어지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접수는 했는데 응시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꽤 돼요. 보통 한 오천 명 정도 됩니다. 이천십구 년 제십칠 회 시험을 가지고 보게 되면 접수 인원이 이만 천이백칠십삼 명이었는데요. 여기서 미응시자, 접수는 했는데 응시하지 않은 사람이 오천육백이십칠 명입니다. 그리고 실제 응시한 인원이 이만 이천육백사십육 명이 응시를 하게 됐죠. 거기서 합격자가 칠천팔백일 명이었고요. 이 접수 인원 대비로 보게 되면 이십칠 점 오 퍼센트가 합격률인 거죠. 그러니까 자, 저조한 합격률. 그러니까 합격률이 이렇게 저조하니까 아, 시험이 너무 어렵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 이만 명이 남짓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다가 막상 시험을 준비하려고 하면 이런 고민들, 이것 말고도 다양한 고민들을 저에게 상담을 하시게 되는데, 막상 준비하려고 하면 전공 필수 여덟 과목이다 보니까 방대하고 양에 치이는 공부, 그리고 수험서들을 보면은 막 이론서가 여덟 권이고 막 하다 보니까 이걸 다 진짜 공부를 해야 하나. 그리고 또 막상 그런 수험 강의들을 들어보면은 너무 지겹고 어려운 강의예요. 강의자도 자기가 이해하지 못하고 막 강의하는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 어, 그런 강의들로 인해서, 어, 어렵게 느껴진단 말이죠. 그리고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늦은 나이에 이거 고생만 하는 건 아닐까. 그래서 일 급 시험이 막연하게 커 보이고 어떻게 이걸 합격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막 생기는 거죠. 자, 근데 일 급 시험 한번 정확하게 들여다 볼까요? 제가 육공팔공 법칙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사실상 이 적이 이 등치가 커 보이지만 이제 막 불규칙하게 문제가 막 출제가 되는 것 같지만은요, 사실은 여기서 육공팔공 법칙에서 팔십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가 시험에 나왔던 것을 재응용해서 나오기 때문에 시험에 나오는 것은 정해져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일 급 국가시험은 등치가 아주 컸던 게 아니라 사실은 이 팔십 퍼센트 요 정도의 등치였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육십 퍼센트만 넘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로 보게 되면은 사회복지사 일 급 국가시험의 등치는 더 작아지죠. 그래서 막연하게 커 보였던 일 급 시험이 자, 이렇게 작아지게 되고 더 작아져요. 좀 만만해지죠. 예, 해볼 수 있겠죠. 다만 이 육십 퍼센트를 공부해야 하는 학습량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 급 시험을 준비하지 않고 시험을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나왔던 이 역대기출 논점을 가지고 잘 나오고 있는 이 팔십 퍼센트에 집중하게 되면 이 육십 퍼센트는 충분히 격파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육공팔공 법칙으로 시험에 도전할 때, 준비할 때 합격을 달성하기가 쉽고 그리고 그게 가장 정확한 공부 방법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육공팔공 법칙 학습법에 대해서 제가 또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어, 그 영상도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선생님들의 합격을 위해서 하나, 둘, 셋, 화이팅!